진짜 맛있어. 육전.
아, 나 막, 나 막 한의원 오는 환자들이 나 막 알아보면 좋겠다. 그럼 나 막 사인해주고 사진 찍어주고 다 해주고.
벌써 스타병이야.
헤이즈 내 감성을 잡아. 진짜로.
진짜 잘 찍어줘. 최악. 꼭 코멘트 해야 돼요? 여기 우리 우리 문 뒤에 들어갔는데. 아니 아니 무슨 이상한 새 원장님이 잡아준다 했는데 없나 봐. 나갔다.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편향이 약해.
야, 뭐, 어머.
아니, 나 무슨 일인지 알고. 눈 감아야 돼.
와, 이거 진짜 거미 같다.
그치? 이거, 이거가 귀여워, 이거가 귀여워.
이거.
<laughs> 먹어봐.
어, 맛있어?
응. 쌤은 거미에 대한 트라우마를 극복했어.
근데 맛있다.
그치, 맛있지? 그리고 쌤 보여주려고 저기 거미 죽어있는 거 있었는데 놔뒀어. <laughs>
어, 이제.
나쁜 새끼. 저, 저 대충 하는 것 좀 봐. 원장님 이화 방역 대충 해요.
대충 해?
네. 벌러베리.
거체.
정신적 삼촌이 보내준.
삼촌 감사합니다.
삼촌 감사합니다. 어, 어. 우와! 대박 맛있겠다. 뭐야? 우와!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비둘기.
어, 선생님.
나만 잡아.
해줍니다. 멋지지? 어.
호떡 한 번만 저 호떡 하나요.
네. 빛이 나는 솔로
로. 음.
그러고 거기 가서 아무렇지 않게 <laughs>
아, 귀엽다. 뭐야?